영어 단어에서 T 발음이 흐려지거나 사라지는 것처럼 들릴 때 헷갈리신 적 있으시죠? 오늘은 대표적인 예시인 gentleman과 mental attitude를 통해 T가 어떻게 연음되고 약화되고 구개음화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gentleman, 젠르먼. 미국식 회화에서는 제눌만처럼 들립니다. He's a true gentleman. Gentle의 T는 약해져서 거의 R 소리처럼 들립니다. 두 번째 mental attitude, mental attitude. Success depends on your mental attitude. 멘탈의 T도 약해져서 R이나 N처럼 들리기도 하고 attitude는 T가 디엔에이알처럼 연음되면서 attitude, attitude처럼 들립니다. 이 두 표현에서의 T는 R처럼 약하게 들리거나 심지어 사라지는 것처럼 들릴 수 있어요. 단어 하나씩 끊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문장 전체를 연결해서 직접 따라 말해보는 게 가장 좋은 연습입니다. 다음엔 water, butter, pretty 같은 flap T 발음이 강한 단어들도 다뤄볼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저장, 댓글도 꼭 부탁드립니다.